적도에 사는 사람들은 시속 천육백 킬로미터로 지구를 따라 회전하고 있습니다. 적도에서 멀어져 극지로 갈수록 회전 속도는 느려지죠. 그러나 우리는 어디에 있던 지구의 자전을 느끼지 못합니다. 자, 그렇다면 지구의 자전 속도를 두 배 빨라지게 만들면 느낄 수 있을까요? 자, 우선 가장 먼저 느껴지는 변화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체중 감소와 시차 변화가 있죠. 지구가 더 빠르게 자전하면 지구의 중심에서 더 멀어지려는 힘인 원심력이 더 커집니다. 땅 위에 있는 우리도 원심력 때문에 하늘 쪽으로 몸이 들립니다. 물론 중력이 더 세기 때문에 하늘로 날아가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 체중이 감소한 것처럼 느껴질 겁니다. 하루에 밤낮이 바뀌는 이유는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보다 두 배 더 빨리 자전을 하면 당연히 밤낮이 바뀌는 시간도 두 배 빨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하루의 길이는 열두 시간이 되겠죠. 하루 이십사 시간에 적응되어 있는 인간을 포함한 동물과 식물들은 하루빨리 열두 시간 체계에 적응하던지 아니면 그냥 지금 기준으로 살지를 결정해야겠네요. 자, 그럼 이번엔 이 생명체 단위를 벗어나서 지구적인 단위로 변하는 모습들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전 속도가 두 배 빨라지면 적도에서의 회전 속도는 시속 천육백 킬로미터에서 시속 삼천이백 킬로미터로 어마어마하게 빨라집니다. 그러나 극지방으로 갈수록 상대적으로 회전 속도의 변화 차이가 크지 않죠. 다르게 말하면 적도에서의 원심력이 극적으로 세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북극과 남극 주변의 바닷물들은 점점 적도 쪽으로 모이게 되고 결국 히말라야만큼 높은 산을 제외하면 적도 주변의 땅들은 모두 바다에 잠길 것입니다. 문제는 바닷물만 모이는 것이 아닙니다. 원심력 때문에 주변의 땅도 적도 쪽으로 몰리게 될 것입니다. 결국 지구의 지각판들이 당겨지고 부딪히면서 지구 곳곳에 거대한 지진들이 발생할 것입니다. 전 지구적 재난이네요. 또한 지구가 빠르게 돌면서 내부에 있는 외핵도 빠르게 흐르기 시작하고 자기장의 세기가 변하게 됩니다. 지피에스 기반 시스템은 먹통이 될 것이고 만약 자기장이 엄청 세진다면 전자기기들 대다수가 먹통이 되겠죠. 지구의 특정 궤도에서 특정 위치에 있는 정지위성도 제대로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정지위성은 지구 자전 속도와 똑같은 속도로 궤도를 돌면서 한 지점에 멈춰서 작동하는데 더 빨라진 자전 속도를 따라 인공위성의 공전 속도를 높이면 인공위성 자체 원심력이 강해져서 궤도를 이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사실 지구가 처음 생겨났을 때는 지구는 엄청난 속도로 자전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 거대한 운석 충돌로 달이 생겨나고 또 이 달이 지구를 공전하면서 지구의 자전 속도는 점점 느려졌죠. 특히 지난 삼천 년 동안 지구의 자전 속도는 백 년마다 영 점 영영이 초씩 느려지고 있습니다. 다르게 말하자면 백 년마다 하루의 길이가 영 점 영영이 초씩 늘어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현재로선 적어도 지구의 자전 속도가 빨라질 일은 없을 것 같네요. 자, 지구의 자전 속도가 두 배 이상 빨라지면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자전 속도가 두 배 이상 빨라졌을 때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합니다.
아!